안녕하세요. 삐아오목의 삐준입니다. 아, 오늘 친구들과 함께 왔는데 과연 맛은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.
아, 공까지 치는 거.
아, 멋있어. 화이팅!
결혼했잖아. 야우.
이 새끼 한 방에 끝내네.
다섯 개나 드는데? 너무 많이 치는 거 아니야?
야, 연타석 몇 개를 치는 거야?
여섯 개. 이러다 이제 내가 위험해지는데, 이제?
다섯 개잖아.
6개.
일곱 개 되겠는데? 아.
아, 아까비. 아, 하나. 야, 두 개 칠 수 있을까?
아, 야, 야, 야. 뭐하냐.
보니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힘들었어.
힘들었겠지.
아, 당연히 힘든 거지.
그지?
뭐가 힘들어?